Seeing is memorizing. VocaVision.
세종대왕 이.
Assist,
돕다,
exist,
존재하다.
stadium,
스타디움 경기장.
standard,
표준 기준.
state.
상태 주 말하다.
경기장에 말들이 경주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자유의 여신상과 세종대왕이 대화하고 있습니다. 세종대왕이 자유의 여신상과 함께 스타디움에서 경기를 관람합니다. 요즘은 경기를 보러 스타디움에 많이 가니까 이 단어는 익숙한 것 같아요. 스테디움, 경기장. 둘이 내기를 걸고 있나 보네요. 자유여신상은 달리고 있는 흑마를 보면서 저는요, 저기 표준 흑마에 걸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표준하면 standard입니다. Standard. 우리가 보통 standard, standard 말하죠. Standard, 표준. 이 자유의 여신상은 미국의 뉴욕 주에서 왔어요. 주를 state라고 합니다. State는 주뿐만 아니라 말하다, 상태 이런 뜻도 있어요. 이렇게 외우면 좋겠네요. 뉴욕 주 출신이다. State, 주. 말을 잘하고 있죠? State, 말하다. 그리고 몸 상태가 좋아요. State, 상태. 이 여신상을 떠올리면서 state의 뜻을 배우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 운동장에 가볼까요? 우희정이 라디오로 축구 경기 중계를 듣고 있어요. 우리의 박지성 선수, 루니 선수에게 어시스트하고 있습니다. 어시스트는 돕다는 뜻인데요. Ass는 옆, sist는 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옆에 서서 돕는 것이 어시스트입니다. 이렇게 딴짓하고 있는 우희정을 보고서 좌희정이 다그칩니다. 야, 살고 싶으면 엎드려. 임금 앞에서 딴짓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살다 하면은 exist입니다. Exist. 여기 exist는 ex는 밖에, sist는 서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밖에 오래 서 있는 사람이 생존력이 강하지요. Exist, 생존하다는 뜻입니다. 단어를 복습하겠습니다. Stadium, 스타디움, 경기장. The basketball match is held in the stadium. Standard, 표준, 기준. Her weight failed to meet the standard. State, 상태, 주, 말하다. Please state your name and address. Assist, 돕다. Mister Lim assisted us in promoting blood donation. Exist, 존재하다. Does it really exist on us?
King Sejong watches horse racing in a stadium with the Statue of Liberty.
Stadium, standard, state, assist, exist. Stadium, standard, state, assist, exist.